HLB 공매도 세력 1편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은 더욱 흥미로운 HLB 공매도 세력 정쟁 역사를 살펴볼 테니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20년 9월 24일 공지글입니다. HLB 초기 유튜버인 오이난님이 신한금융투자 창구에 불법적인 공매도 의혹에 대한 영상을 올린 이후 거대 금융사로부터 개인이 법적 대응의 위험에 처한 이후 회사에서 개인 주주인 오이난님을 보호하고 이에 대한 회사 측의 입장을 밝히기 위한 공지였습니다.
HLB 주주연대와 신한금융투자 간의 논쟁에 대한 입장. 최근 저희 HLB 주주연대와 일부 주주께서 유튜브와 블로그 등의 매체를 통해 신한금융투자의 변종 공매도에 대하여 항의하였고, 신금투는 해당 주장이 사실무근이라며 법적 대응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우선 주주연대가 주장한 신금투의 행위는 신금투 창구를 통해 행해지는 행위로 정정됨이 마땅하고 이 점에서 신금투의 억울함과 불편함이 충분히 이해될 것 같습니다. 주요 주주의 한 사람으로서 저는 사건의 경위와 사실관계를 파악하였고 사건의 공정한 해결을 위해 입장 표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파악했던 바 주주연대가 주장하는 내용인 즉 신금투 창구를 통해 시세 조종이 있었으며 이를 위해 소위 변종 공매도가 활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주주연대는 신금투 창구를 통해 지속적으로 행해지고 있는 시세 조종 행위와 변종 공매도에 대하여 의혹을 제기한 것입니다. 올해 초부터 신금투 창구를 통해 주가 하락을 유도하는 형태의 매매가 수개월 동안 반복적으로 지속되었던 것은 비단 주주연대만의 생각은 아니며 저도 인지하고 있던 심각한 사안이었습니다. 주가 하락을 유도하는 매매 형태라 함은 구체적으로 1번 개시 초반에 주가를 하락시키기, 2번 상승 시 대량 매물을 쏟아내며 주가를 하락시키기, 3번 종가에 집중적으로 주가 하락시키기 등으로 이러한 비상식적 매매 형태는 시세 조종 행위로 인식되기에 충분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주가 하락을 유도하는 비상식적 매매가 반복적으로 지속되었다면 이익을 보는 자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고 결국 공매도 포지션 보유자를 위한 매매 행태라는 합리적 의심에 도달하게 됩니다. 비상식적 매매는 또 하나의 질문을 남깁니다. 공매도가 금지된 상태에서 이처럼 언제든지 주가를 하락시킬 수 있을 정도의 물량을 항상 보유하고 있는 게 어떻게 가능할까라는 것입니다. 이에 주주연대는 변종 공매도를 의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많은 주주들이 신금투의 compliance팀과 고객지원팀 등의 사실을 제보하고 항의하며 시정을 요청했으나 신금투 측으로부터 어떠한 답변이나 시정 조치가 없었음은 물론 이후 그러한 매매 형태는 지속됐다고 합니다. 이번 논쟁의 본질은 신금투가 아니라 신금투의 창구를 이용하는 불법 행위의 문제입니다. 주가를 인위적으로 하락시키는 장기간의 행위에 대한 시세 조종의 의혹이 있고 이를 중단시키기 위한 주주연대의 경고와 시정 노력에도 불구하고 신금투가 주주연대 사실관계 규명 요청에 응하지 않음으로써 주주연대는 신금투의 관리자의 책임을 묻고 있는 것이라는 결론에 닿았습니다. 신금투로부터 어떠한 답변이나 개선 조치를 듣지 못한 주주들은 감독기관에 조사 요청을 했고 결국 1000여 명의 주주들이 성금을 모아 불법 공매도를 직접 규명하겠다는 자력구제에 나선 것으로 이해합니다. 이러한 경위에 기초하여 다음과 같이 입장을 밝힙니다. 주주연대가 주장하는 시세 조종과 변종 공매도는 합리적 의심 수준입니다. 즉 명백한 증거는 없을 것이며 증거를 확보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도 않습니다. 증거가 없다면 시세 조종과 신금투 계좌와의 인과관계 또는 변종 공매도를 입증할 방법이 없으며 주장하는 자가 입증 책임을 진다는 상식에 기초해 볼 때 주주연대의 주장은 일견 타당성을 결여합니다.
신금투는 규모와 업력에 걸맞는 윤리의식을 갖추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대형 금융회사이기에 수많은 고객들이 있을 것이며 의심받는 행위가 신금투를 이용하는 특정 계좌의 행위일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따라서 많이 억울할 것입니다. 하지만 저를 포함한 수많은 주주들이 시세 조종성 매매를 인지해왔고 그것이 신금투 창구를 통한 매도였으며 오랜 기간 지속됐고 반복됐다면 적어도 상관관계는 있다고 봅니다. 저는 신금투가 여전히 해명해야 할 문제가 있다는 주주연대의 인식이 정당성을 갖는다고 생각합니다. 주주연대의 주장을 근거 없는 음모론이나 집단 이기주의로 폄훼하는 것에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주주연대는 주가 문제가 아니라 옳고 그름의 문제를 제기하는 것입니다. 신금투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금융회사입니다. 큰 힘에는 그만큼의 책임이 따릅니다. 신금투 계좌를 통해 그러한 행위가 수개월간 지속되고 있었고 주주연대에서 불법으로 의심되는 행위를 신금투에 수없이 제보했음에도 개선 조치가 없었다는 것은 아쉽습니다. 신금투의 다음 사항을 요청합니다. 공매도 금지 조치 이후 신금투를 이용하는 기관 및 외국인 투자가로서 이영업일 결제 제도를 활용하여 주식을 먼저 매도한 후 수량을 채워 넣는 행위가 있었는지에 대해 자체적으로 전수 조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신금투 고객 계좌 중 지난 10개월간 HLB 주식을 일정 수량 이상 지속 매매한 주요 계좌들에 대해 감독기관의 시세 조정 여부에 대해 조사 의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요청은 주주연대에 대한 법적 조치 이전에 제기된 문제를 먼저 살피는 것이 신금투를 위해서도 나을 것이라 믿기 때문이며 만약 조사가 진행된다면 저 또한 감독기관의 조사에 적극 응할 것입니다. 주주연대에 요청합니다. 더 이상의 문제 제기를 하거나 확대하는 것을 자제하고 제기된 문제에 대한 신금투의 조치를 지켜봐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저도 신금투의 조치를 지켜보겠습니다. 이러한 요청에도 불구하고 신금투에서 사실 규명을 외면하고 법적 조치에만 집중한다면 저는 회사의 대표이사 자격이 아닌 최대 주주, 개인 자격으로 주주연대 변호인 선임 등 제반 비용을 지원함으로써 주주연대 의혹 제기와 항의에 동참할 것임을 밝힙니다. 지난 수년간 회사를 괴롭혔던 악성 루머들이 신약을 입증하는 수많은 과학적 근거와 임상 결과들로 인해 저절로 사라졌듯 결국 이 모든 문제는 우리 회사가 글로벌 항암 제약사로 우뚝 서는 그날이 되면 사라질 문제라 생각합니다. 때문에 회사의 대표로서 더 무거운 사명감과 책임감을 느낍니다. 주주연대와 신금투의 논쟁은 제가 기어이 해내야 할 일이 무엇인지 한 번 더 자각하며 각오를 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끝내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렇게 회사에서 신금투의 불법 공매도 의혹에 대한 철저한 조사 요청을 하였으나 어떠한 명쾌한 조사 과정 결과는 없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신금투의 공매도 의혹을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개인 주주가 의혹을 제기하여 거대 금융사가 법적 대응을 한다면 그 개인 주주는 엄청난 심리적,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삶이 피폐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된다면 어느 개인 투자자도 거대 금융사의 불법적인 의혹에 대한 말을 꺼내지 못하게 되겠죠. 당시 HLB 회사와 진양곤 회장이 오이난님을 도와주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직까지도 HLB 회사와 진양곤 회장이 공매도 세력과 결탁하고 주가 조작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2019년 8월 5일 공지글입니다. 6.27 사태 이후 각종 루머에 대한 해명하기 위한 공지글입니다.
3상 데이터 확정과 분석에 따른 리보세라닙의 향후 방향성 및 일정 발표. 오늘 발표는 모든 투자자에게 시차 없이 공정하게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그리고 단어와 문장을 포함한 전체 내용을 정확하게 전달하고 내용의 왜곡을 막기 위해 유튜브로 생중계됩니다. 당연히 발표 내용은 기록으로 남을 것입니다. 먼저 공매도와 악성 루머에 대해 말씀드리고 유럽 암학회, 그리고 지난번 topline 결과 발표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린 후 데이터 전체 분석에 따른 리보세라닙의 방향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매도와 악성 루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회사는 임상 중단설, 대주주 지분 매각설, 대규모 증자설 등 많은 악성 루머에 시달려왔으며 그때마다 주가는 크게 하락했습니다. 이러한 악성 루머가 공매도와 결탁하고 있다는 의심은 저를 비롯한 모든 주주들이 함께 갖고 있는 의심이며 확신에 가깝습니다. 악성 루머를 동반한 공매도와 싸우는 게 신약 개발보다 더 어려운 것 같다는 자조가 나올 정도입니다. 우리 회사에 관한 지난 수년간의 악성 루머 중 단 하나도 사실로 드러난 게 없다는 것을 주주들께서는 잘 아실 것입니다. 공매도가 있는 한 루머는 계속 생성 유포될 것입니다. 회사가 적극 대응하고 있으나 장마감을 앞둔 시점에 동시다발적으로 퍼지는 형태여서 대응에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사실 그대로를 신속하게 공개하고 있으니 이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갑니다. 근거 없는 유치한 루머에 현혹되지 않기를 부탁드립니다. 리보세라닙은 2014년 중국에서 시판된 이후 약효에 대한 소문으로 블록버스터가 된 항암 신약입니다. 이번 임상이 신약의 실패 또는 임상 실패라면 리보세라닙을 주요 파이프라인으로 하고 있는 헝루이 주가가 어찌 미동도 하지 않았을까요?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임상은 중단되거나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topline 발표 당시 신약으로서의 가치와 효능은 확인하였다고 확실하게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Topline 발표 후 많은 오해와 노이즈로 인해 주주와 투자자들이 고통을 겪은 것에 대해 마음 아프게 생각합니다. 저희같이 오랜 시간 신약을 개발하는 기업에게는 신뢰가 최고의 무기이며 진실이 최선의 전략입니다. 때문에 매 순간 있는 사실 그대로를 알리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방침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이제 데이터가 확정되었고 분석을 마쳤습니다. 전체 데이터가 확정되어 방향성이 결정되면 공개하겠다고 했고 약속대로 그 내용을 발표하겠습니다. 오늘 역시 사실관계에 기초해서 있는 그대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NDA를 진행하기로 결정한 이유는 데이터 최종 분석 결과 임상적으로 상당히 의미 있는 다수의 지표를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끝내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최근 위축되고 있는 K바이오의 희망이 되겠습니다.
HLB 회사는 각종 악성 루머에 대해 팩트를 기반으로 하여 해명하고 있으며 기업 경영의 투명성을 강조하고 주주 보호를 위해 기업의 비전과 계획을 설명하기까지 했죠. 이렇게까지 해도 HLB 회사와 진양곤 회장은 부도덕하고 개인 투자자들을 기만하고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2019년 7월 9일 공지글입니다. 6.27 사태에 대한 자극적인 기사가 나오자 회사 측이 이에 대한 입장을 낸 공지글입니다.
금일자 머니투데이 기사 HLB 3번의 대량 공매도 사태, 단순 우연일까에 대한 회사 측 입장을 밝힙니다. 회사는 공매도를 이용한 주가 조작 혐의로 금융감독원의 두 개의 해외 증권사에 대한 조사를 요청한 바 있습니다. 그와는 별개로 위 기사의 내용은 합리적 의심에 근거하고 있다고 판단되며 반드시 밝혀져야 할 부분이라 판단됩니다. 회사는 공매도의 불법성 주가 조작, 미공개 정보 이용 의혹에 대해 법무법인과의 협의를 통해 감독기관에 정식으로 추가 조사 요청을 하겠습니다. 이는 투명성 추구와 진정성 확보라는 경영 방침에 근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약 개발과는 별개의 사안으로 임상 일정 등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을 것입니다. 이미 공지한 대로 임상 3상의 최종 데이터가 확정되면 FDA와의 협의를 통해 신약 개발의 방향성을 확정하여 알려드릴 것이며 최종 데이터는 유럽암 학회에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아울러 현재 다양한 적응증을 대상으로 한 글로벌 임상은 예정대로 진행 중임을 알려드립니다.
제가 지난 많은 영상에서 언급하였지만 정보 분별 능력은 개인의 몫입니다. 그런데 회사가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있군요. 회사 공지글을 믿을지 기자가 쓴 기사글을 믿을지도 개인의 몫입니다. 자, 여러분, HLB 공매도 세력과의 전쟁 역사 어떻게 보셨나요? HLB에 투자하는 이상 공매도 세력과의 전쟁은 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는 비단 HLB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다른 신약 개발 기업이나 초기 성장 기업에 투자하더라도 같은 상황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공매도 세력을 제대로 이해해야만 그들의 작전에 휘말리지 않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번 HLB 공매도 세력 전쟁의 역사를 통해 그들의 행태가 어떤 방식으로 작동하는지 조금이나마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 전쟁에서 살아남아 끝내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금융시장의 공매도 시스템의 공정성 개선과 불법 공매도 행위에 대한 강력한 처벌 강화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클릭 부탁드립니다. 구독하시면 더욱 유익한 영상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인사이트 넘치는 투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대니 안되니 돈댄디 투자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